일. 모듈 이스 이십칠 비틀림각 십오 이 치즈값 방식의 helical 기어를 제작하고자 한다. 기어의 바깥지름은 약 몇 부 가공해야 되는가? 삼. 육십. 이. 제품의 치수가 공차 내에 있는지를 간단히 검사할 수 있는 게이지는 이. 한계 게이지. 삼. 밀링에서 하향절삭과 비교한 상향절삭 작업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표면 거칠기가 좋다. 사. 탭 작업에서 탭의 파손 원인이 아닌 것은 일. 소재보다 탭의 경도가 클 때. 오. 브라운 샤프형 분할판의 구멍수가 아닌 것은 사. 삼십육. 일반적인 블록 게이지 조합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십이 개조. 칠. 두께가 얇은 가공물 여러 개를 한 번에 너트로 고정하여 가공할 때 사용하기에 편리한 맨드릴은 이. 기행 맨드릴. 팔. 일반 연삭은 연삭 깊이가 매우 적은 데 비해 한 번에 연삭 깊이를 크게 하여 가공하는 연삭은 삼. 그리피드 연삭. 구. 혼인 가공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발열이 크고 경제적인 정밀 가공이 가능하다. 십. 공구마멸 중에서 공구날의 윗면이 칩의 마찰로 오목하게 파여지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크레이터 마모. 십일. 특수공구 재료인 다이아몬드의 일반적인 성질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강에 비해서 열팽창이 크다. 십이. 마이크로미터의 측정면의 평면도를 검사하는 데 이용되는 정밀한 기구는 일. 광선정반. 십삼. 다이얼 게이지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측정 범위가 좁고 직접 제품의 치수를 읽을 수 있다. 십사. Centerless 연삭기에 없는 부품은 삼. 양센터. 십오. 선반의 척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helical 척. 십육. 연삭 숫돌의 결합제와 기호를 짝지은 것이 잘못된 것은 사. 레지노이드 마이너스 엘. 십칠. 나사의 유효지름 측정과 관계없는 것은 사. 전기 마이크로미터. 십팔. 밀링 커터의 종류 중 자유 곡면 가공에 가장 적합한 것은 삼. Ball end mill. 십구. 선반 가공에서 길이가 지름의 이십 배가 넘는 환봉을 절삭할 때 진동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부속장치는 삼. 방진구. 이십. 드릴의 회전수 육백, 이송속도 일, 드릴의 원추 높이 삼, 구멍의 깊이가 십칠일 경우 구멍을 가공하는 데에 소요되는 시간은 약 몇 초인가? 사. 이십이 과목 기계설계 및 기계재료. 이십일. 주철을 신소재로 도약시킨 주철의 열처리 방법은 사. 오스템퍼링. 이십이. 고속도강으로 금형을 장시간 사용할 때 일어나는 씨유 변화를 억제하는 방법은 이. 뜨임 처리를 삼 회 이상 반복한다. 이십삼. 액체 침탄제로 사용되는 것은 일. 케이씨엔. 이십사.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은 이십팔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십오. 마이너스 삼 씨 상태도에는 몇 개의 고상이 있는가? 이. 네 개. 이십육. 기계구조용 탄소강의 기호는 일 에스엠 이십 씨. 이십칠. 합금에 첨가하는 원소 중 내식성을 해치지 않고 강도를 개선하는 원소가 아닌 것은 일.
이십팔 점 탄소공구강의 금속조직학적 분류로 옳은 것은 삼. 가공석강. 이십구 점 황동에 납을 첨가하여 절삭성을 향상시킨 것은 삼. 쾌삭황동. 삼십 점 의 원소 계열은 삼. 중금속 원소. 삼십일 점 구름 베어링에서 전동체의 원둘레에 고르게 배치하여 전동체가 몰리지 않고 일정한 간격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전동체의 접촉에 의한 마찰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일 리테이너. 삼십이 점 지름 칠의 중실축과 비틀림 강도가 같고 내 외경비가 점 팔인 중곡축의 바깥지름은 약 몇인가? 이 팔십삼 점 사. 삼십삼 점 주철제 V벨트 풀리의 홈 각도가 삼십육, 접촉부 마찰 계수는 점 일할 때 유효 마찰 계수는 사 점 사영일. 삼십사 점 안지름 사백, 내압 일 엔이의 실린더 커버를 십이 개의 볼트로서 체결할 경우 체결 볼트의 골지름은 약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사십육 점 육칠. 삼십오 점 세로탄성계수 이와 응력, 세로 변형률과의 관계식으로 맞는 것은 일, 이. 삼십육 점 이백육십의 토크를 받는 직경 육십의 회전축에 사용하는 무침 키의 폭 높이 길이는 십팔, 십이, 백이다. 이때 키에 생기는 전단 응력은 삼십사 점 팔 엔 이. 삼십칠 점 정 등의 공구를 사용하여 리벳머리의 주위와 강판의 가장자리를 두드리는 작업을 코킹이라 하는데, 이러한 작업을 실시하는 목적으로 적절한 것은 이 리베팅 작업에 있어서 기밀을 유지하기 위하여. 삼십팔 점 인장 및 압축의 선형 스프링에서 스프링에 작용하는 힘을 P, 마찰 계수를, 비틀림각을, 변위량을 할 때 스프링 상수를 구하는 식은 삼 피. 삼십구 점 그림과 같은 블록 브레이크에서 드럼축이 우회전할 때의 F를 에프일, 좌회전할 때의 F를 에프이라고 할 때 에프일, 에프이의 값은 얼마인가? 일. 사십 점 작은 기어의 잇수가 오십, 비틀림각이 이십인 helical 기어의 상당평 기어의 잇수는 약 몇 개인가? 삼, 육십. 사십일 점 절점의 개수가 구이고 차수가 사인 임의의 마이너스 곡선의 조정점의 개수는 몇 개인가? 이, 사. 사십이 점 베지어 곡선에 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개의 정점에 의해서 정의된 곡선은 차곡선이다. 사십삼 점 씨에이디 씨에이엠 소프트웨어의 주요 기능이 아닌 것은 사. 네트워크 기능. 사십사 점 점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좌표계 중에서 기준축과 벌어진 각도 값을 사용하지 않는 좌표계는 일. 직교 좌표계. 사십오 점 특징 형상 모델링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사. 특징 형상 모델링의 방법에는 revolving, sweeping 등이 있다. 사십육 점 solid 모델이 갖고 있는 기하학적 요소 중 surface 모델이 갖지 못하는 것은 사. 부피.
사십칠 점 네 개의 경계 곡선을 선형 보간하여 곡면을 표현하는 것은 일 곡면. 사십팔 점 엔유알비에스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삼 곡선의 변형을 위하여 엔유알비 곡선에서는 조정점에 세 개의 자유도를 조절한다. 사십구 점 서로 다른 씨에이디 씨에이엠 시스템 사이에서 데이터를 상호 교환하기 위한 데이터 포맷 방식이 아닌 것은 사 디더블유지 오십 점 제조설비 발전 단계를 연대별로 알맞게 나열한 것은 삼 비디씨에이. 오십일 점 삼 차원 viewing 기법 중 isometric 투영에 해당하는 투영 기법은 삼 직교 투영. 오십이 점 폐곡선과 내부 영역 사이에 side step 및 down step을 주어 영역을 반복하여 가공하는 방법은 이 포켓 가공. 오십삼 점 삼 차원 solid 모델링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서 primitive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사 오십사 점 모델링과 연관된 용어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사 blending 주어진 형상을 국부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접하는 곡면을 예리한 모서리로 처리하는 방법. 오십오 점 씨에이디 프로그램에서 자유곡선을 표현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방정식의 형태는 사 매개 변수식. 오십육 점 디엔씨 운전 시 사용되는 통신 케이블 이십오 핀 중에서 수신을 나타내는 핀 번호는 일, 삼. 오십칠 점 다음 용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씨아이엠 컴퓨터를 이용한 공정계획. 오십팔 점 지름이 이십인 ball end mill로 평면을 가공할 때 경로 간격이 십이인 경우 cusp의 높이는 이 점 영. 오십구 점 surface 모델링에서 곡면을 절단하였을 때 나타나는 요소는 삼 곡선. 육십 점 씨피유를 두 개 부분으로 나누면 어떻게 구성되는가? 일 연상장치와 제어장치. 육십일 점 헐고은 끼워 맞춤에 해당하는 것은 사 에이치 칠십육. 육십이 점 그림과 같은 부품의 중량은 약 몇인가? 삼백육십구 점 사삼. 육십삼 점 기하 공차 기호 중 datum을 적용해야 되는 것은 삼. 육십사 점 물체의 한쪽 면이 경사되어 평면도나 측면도로는 물체의 형상을 나타내기 어려울 경우 가장 적합한 투상법은 사 보조투상법. 육십오 점 나사 표시 엠 십오 일 점 오 마이너스 육 에이치 육에서 육 에이치 육는 무엇을 나타내는가? 삼 나사의 등급. 육십육 점 도면 부품란의 재료기호에 기입된 에스피에스 육는 어떤 재료를 의미하는가? 이 스프링 강재. 육십칠 점 가상선의 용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대상의 일부를 생략하고 그 경계를 나타내는데 사용. 육십팔 점 도면에 마련할 양식 중 반드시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양식의 명칭은 이 부품란. 육십구 점 제삼각법으로 투상한 정면도와 평면도를 나타낸 것이다. 해당 형상에 적합한 우측면도는 이. 칠십 점 도면의 표면 거칠기 표시가 다음과 같이 표시되었을 때 엘 팔이 의미하는 것은 일 기준 길이. 칠십일 점 씨엔씨 선반으로 가공할 때 지 구십육 에스 백오십칠 엠 공삼으로 지령되었다면 주축 회전수는 몇인가? 이천이백오십.
칠십이 점 씨엔씨 와이어 컷 방전 가공에서 가공액의 역할이 아닌 것은? 칠십이 점 씨엔씨 와이어 컷 방전 가공에서 가공액의 역할이 아닌 것은? 칠십삼 점 커플링으로 연결된 씨엔씨 공작기계의 볼 스크루 피치가 십이이고 서보모터의 회전 각도가 이백사십일 대 테이블의 이동량은 얼마인가? 삼십팔. 칠십사 점 씨엔씨 선반에서 이 점 오 초 동안 프로그램의 진행을 정지시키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일 지 공사 엑스 이 점 오. 칠십오 점 서보기구에서 위치의 검출을 서보모터 축이나 볼 나사의 회전 각도로 검출하는 방식으로 일반 씨엔씨 공작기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사. 반폐쇄회로 방식. 칠십육 점 다음 machining center 프로그램에서 Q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사. 매회 절이면. 칠십칠 점 수치 제어 자동화 시스템의 발달 과정을 사 단계로 분류할 때 올바른 것은 일 엔지 씨엔씨 디엔씨 에프엠에스. 칠십팔 점 씨엔씨 공작기계에서 기계의 움직임을 전기적 신호로 표시하는 피드백 장치는 일 리졸버. 칠십구 점 machining center 작업 시 주의사항이 아닌 것은? 이 작업 중에 작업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칩을 제거한다. 팔십 점 씨엔씨 선반에서 지 구십이로 나사를 가공하여 할 때 나사의 리드를 나타내는 데 필요한 것은 사 에프.